네, 지금 요 스티고 예전에 나왔던 모델 아시죠? 제가 작년 거기서도 코빌에서도 한번 시승을 했었어요. 근데 여기에 지금 2가 나왔어. 2 새로운 모델이 나왔습니다. 스티고 뭐야? B1? 스티고 B1 이란 모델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거 시승 가능한지 한번 여쭤보고 스펙 한번 여쭤보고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350W 14인치 바퀴고요. 48V 10A 배터리가 잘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18km 정도 나간다고 합니다. 이렇게. 네, 지금 스티고 B1이라는 제품이고요. 승차감 괜찮은데? 예전에 스티고 탈 때 약간 그 승차감에서의 불만이 있었다고 하면 얘는 좀 더 말캉말캉하고, 오, 괜찮다. 얘는 파워는 아직 여기에 오르막길이 없어서 파워는 알 수가 없고, 일단 이 소음이나 이 느낌적인 부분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디자인도 이 정도 나쁘지 않고, 조향감도 괜찮고, 승차감 자체도 나쁘지 않고, 제가 예전 스티고 탈 때 약간 앞으로 숙여지는 느낌이 경우에 따라 좀 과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했었는데 얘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. 훨씬 더 좀 편안한 느낌을 얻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괜찮다. 이 휴대성만 알아보면 될 것 같아요. 휴대성만 좋으면, 근데 승차감 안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휴대성이 좋기가 불가능할 것 같고, 가격대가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고.
요 링을 푸시를 하고 요거를 빼면 되고요.
네.
네.
뺐다가
네.
아, 뒷바퀴만 이렇게 접히는군요.
네. 근데 요것만 돼도 차에 핸들 내려갈 거고.
그래서 나쁘지 않네. 네.
근데 발판은 전혀 안 접히나 보네요.
네, 발판은 안 접히는 것
네, 발판은 고정입니다.
그게 좀 아쉽네요.
같고, 발판이 아쉽다 진짜.
휴대할 때 발판만 좀 접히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, 핸들을 높일 수도 있는 게 괜찮네. 스티고가 핸들이 안 높아져가지고. 아, 끝이구나. 아,
요 나사만 풀르면은 핸들을 뺄 수도 있어요. 빼가지고 따로 이렇게 해놓으면은 더 좁아지는 거죠.
발판이 많이 아쉽네요. 접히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.
접히긴 하는데, 여기 지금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? 판매 가격대가?
소비자 가격은 120만 원이고요.
네.
지금 현재 여기 현장에서만 89만 원, 25% 할인 정도.
네? 80만 원이요?